이불 밖은 위험해. 어쩌지 I can't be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엄청 많이 오셨네요. 네, 늘 그렇지만 올해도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와, 저도 진짜 너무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우리가 2023 영동대로 K-POP 콘서트에 이렇게 함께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네.
근데 수민 씨는 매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당연히 알죠. 제가 또 이 무대를 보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거든요. 이제는 팬에서 무대를 서는 입장이 됐다는 게 너무나 감개무량하네요.
그렇군요. 아니, 근데 수민 씨뿐이겠어요? 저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멤버들 다들 이 무대가 벅차죠?
네!
당연하죠.
너무 재밌고 일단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서 정말 즐겁고 또 저희가 언제 도로 위에서 무대를 해보겠어요.
맞아요.
여러분, 여기 바로 뒤에 신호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놀랐는데 덕분에 즐거운 단체 사진도 찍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뭔가 뜻깊은 시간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차고 다니는 일상은 멈췄지만 음악이라는 특별한 일상이 펼쳐졌잖아요.
이런 꿈 같은 시간을 행복하게 즐겨봅시다. 여러분 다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
오.
네, 그렇다면 이 노래는 여러분과 같이 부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테디베어 아시나요? 그럼 아시는 만큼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테디베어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Anyway, anyway, 우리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Bang, bang, bang. So talk about it, be your body, all your love.
와, 저희 스테이씨 Teddy Bear까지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 다행이네요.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 저기 뒤에도 계시거든요. 뒤에 분들도 잘 보이세요?
진짜 멀리 계신다. 오늘 찾아와 주신 팬분들이 많으시니까 저희가 앞에 계신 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만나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안녕. 정말 정말 예쁜 색의 응원봉들이 되게 많은데 와중에 우리 스윗들 윙크봉도 많이 보여서 너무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네, 오늘 이 자리에도 해외 팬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시은 씨가 이분들께 영어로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Hi everyone. Hi guys. It's such a beautiful night with you guys. Woo. <laughs> All of our fans who love K-pop, we wanted to tell you that we also love you so much. And also, I'd like to tell you that there are lots of amazing K-pop artists who are getting ready for upcoming performances. So everyone, don't miss out. Stay tuned and let's enjoy.
네, 정말 have a good night이네요. 네, 시은 언니 말처럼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저희 뒤에도 굉장히 멋진 아티스트 분들께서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니까 끝까지 뜨겁게 즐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 곡을 한번 들려드릴 시간이 되었는데요.
네, 이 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너무 좋은 곡인데 혹시 스테이씨 하면 무슨 곡이 떠오르세요?
와!
맞아요. ASAP 맞습니다. 네, ASAP 끝곡으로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눈앞에 나타나줘. 눈앞에 나타나줘.
2023 영동대로 K-POP 콘서트가 화려하게 날아올라.